오늘 할 게임은 노바디즈라고요. 시체 처리반입니다. 암살한 현장을 뒤처리하는 게임이에요.
The intelligence agency designs and undertakes an illegal program focusing on experiments with human subjects.
자막이 큼지막하네.
The project was leaked to the press, and the government was forced to lay off its leading scientists.
정부 관련인가봐.
After being laid off, many of the scientists were hired by the fundamentalist group Q100 to work on ethnic bioweapons designed for selective extermination. The government orders the covert elimination of the group Q100. You are a cleaner.
과학자들을 제거해야 하는구나.
Your mission is to make sure nobody finds out. Asset number 1080. Your task is to clean up after Q100's chief chemist, Dr. Henrik Niels. Niels has been working out of an underground facility near Cape Town.
자, 봐봐요. 이번 거는 지하시설에서 연구를 하는 사람인데 아침마다 마시는 차에 극약을 탔대요. 그러니까 독극물로 죽인 것 같아. 근데 내가 이제 이 상황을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근데 이거 진짜 내가 놀란 게 그 아이템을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놓는 거에 되게 놀랐어요, 지금. 보자. 시신을 어디다가 안 보이게 하지? 얘한테 먹이로 줘야 되나, 그러면? 뭐야? 칠성장어. 피를 빨아먹는데, 그럼 얘 여기다 빠뜨려야 되나봐. 여기다 빠뜨리면은 얘들이 피 빨아먹지 않을까? 아, 여기 밖에 경비가 있나봐. 이건 뭐야? 나 과학 싫어하는데. 플루오린 화센트 나트륨, 데소시메실 테스토스테론, 리세르그산 디에틸아미드, 스코폴라민. 뭐야? 일단 이건 뭐야? 쥐들에게 먹이를 줄 때 쓴다. 시체를 처리해야 되는데 들켰네? <laughs> 아, 나갈 수가 있구나. 뭐야? 말도 거네? 일단 커피, 파이프. 일단 들어갈까 다시?
일단은 실험을 하라고 했으니까 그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넣어. 아, 죽네. 그러면은, 아, 저 경비를 죽이면 되나? 아닌가? <laughs> 경비까지 죽이면 안 되잖아. 나는 처리하러 온 애니까. 이 약물 가지고 커피에다가 넣어야 되는 것 같아. 아, 기절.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커피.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좋아. 이거를 얘한테 주자. 뭐야, 왜 멀쩡해? 이거 아닌가 본데? 얘 왜 멀쩡하지? 아, 좀 있어야 되나 보다. 역시 인간하고 쥐하고는 좀 그 퍼지는 속도가 다르니까. 일단 그때 시체를 넣고. 아, 좋았어. 잠들었어. 아, 뭔가 스릴이 있네. 자, 여기 또 뭐 어디야? 아, 이거 여기는 사료 놓는 거구나. 와, 그럼 시체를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 설마? 이거를 돌려야 되는데 움직이질 않아. 여기다가 바로 넣는 건가? 이거 바로 넣어도 되나? 아, 잠깐만, 일단 돌려. 여기다가 그 아까 그 미친 쥐로 만든 그 약을 넣어야 될 것 같아. 뭔가 느낌이 그래. 얘네들이 지금 느린 애들이야. 그러면 아까 미친 쥐를 만든 게 이거였나? 어, 먹고 있어 지금. 지금 먹고 있어. 잘했어. 자, 그러면 이제 내가 가운 갖다 놓고 카드도 얘한테 요렇게. 그럼 나가볼까요?
Creatively executed, asset.
아, 좋았어.
We have confirmation that Dr. Niels sleeps with the lampreys. His death was decidedly in everyone's best interest.
아, PBS를 내가 안 넣었구나.
Except his, of course.
아, 이 두 개 안 했네. 아, PBS 이것을 안 넣었어. 기계실 문 열린 것도 발견했대요. 아, 그것도 잠갔어야 되는데. 야, 이거 게임 되게 치밀하다. 자, 밧줄, 전선. 오케이, 완벽해. 없죠?
Glad to see you in one piece despite Lagunov's best efforts, asset. The world will be a much safer and quieter place without him.
이거 훈장을 받아야 돼요. 이걸 받아야 완벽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완벽하다 그거지.